2026년 1월 북경의 하늘은 소리 없이 내리는 하얀 눈으로 가득 찼습니다. 관영 매체들은 풍년을 알리는 상서로운 눈이라며 태평성대를 노래하고 있지만 거대한 붉은 담장 안쪽의 공기는 그 어느 때보다 차갑고 무겁게 가라앉아 있습니다. 평소라면 온갖 정보가 오고 갔을 권력가 자제들의 사교계조차 정적만이 흐르고 사람들은 서로의 눈을 피하며 비밀스러운 신호만을 주고받을 뿐입니다. 그들의 시선이 향하는 곳은 단 하나, 바로 301 병원의 고위 간부 병동입니다. 주말 심야 이 병동 일대에는 최고 등급의 전시 경계 태세가 발령되었습니다. 경광등이 번쩍이는 가운데 전자방해 차량이 배치되어 반경 수 킬로미터 내의 모든 통신 신호가 완전히 차단되었습니다. 이 삼엄한 통제 속에 긴급히 이송된 인물은 다름 아닌 권력의 정점에 서 있던 지도자였습니다. 서재에서 갑작스럽게 쓰러졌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한 가운데 사람들의 관심은 무엇이 그를 이토록 큰 충격에 빠뜨렸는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는 이유는 그가 쓰러지기 직전 책상 위에 놓여있던 한 장의 보고서입니다. 그 보고서에는 그의 가장 신임받는 심복들인 종샤오쥔과 계보화에 대한 군사법원의 처리 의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서의 마지막에는 중남해를 뒤흔들 만한 두 글자 사형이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최고 권력층의 부패 척결 과정에서 종종 숙청이 일어나기는 하지만 이 정도 급의 인물들에게 즉각적인 사형 의견이 제출된 것은 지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는 단순한 처벌을 넘어선 명백한 정치적 압박이자 사실상의 강요로 해석됩니다. 종샤오쥔은 지도자의 그림자이자 군 내부를 감시하는 눈이었고 오화는 사상을 통제하는 입과 같았던 인물들입니다. 라이벌 세력은 이들에게 사형이라는 극단적인 카드를 내밀며 지도자에게 당신의 수지들을 우리가 언제든 제거할 수 있다는 무언의 경고를 보낸 것입니다. 권력의 화신으로 불리던 인물에게 자신의 가장 가까운 이들을 지킬 수 없다는 사실은 단순한 분노를 넘어선 치명적인 상실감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보고서를 확인하는 순간 느꼈을 극심한 혈압 상승과 심리적 붕괴는 결국 그를 병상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이는 치밀하게 설계된 심리전의 결과물이었으며 상대 진영은 그가 가장 취약한 순간을 노려 심장에 칼을 꽂은 셈입니다. 이제 301 병원의 굳게 닫힌 문 뒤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단순한 치료가 아닌 거대한 권력의 향방을 결정짓는 소리 없는 전쟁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 시대의 권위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소리가 베이징의 눈 덮인 거리 위로 무겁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지도자가 급격한 심신쇠약으로 301 병원에 후송된 후 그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따뜻한 보살핌이나 안정이 아니었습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그가 입원한 지 채 30분도 되지 않아 병동 전체에는 소리 없는 정변과도 같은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지난 10여 년간 그의 건강 상태를 가장 세밀하게 파악하고 있던 전담 의료진이 단 한 명도 남김없이 교체된 것입니다. 그들의 빈자리에는 감정을 읽을 수 없는 차가운 눈빛의 낯선 군의관들이 배치되었습니다. 이를 두고 전문가들은 생물학적 하이제킹이라 부릅니다. 절대 권력을 휘두르던 이가 의식을 되찾아 물 한 모금을 찾거나 누군가를 꾸짖으려 할 때 곁에 서 있는 이들이 모두 생소한 얼굴들이라면 그는 더 이상 통치자가 아닙니다. 그는 단지 타인의 의지에 의해 생사가 결정되는 생물학적 표본에 불과하게 된 것입니다. 상대 진영은 이토록 잔인하고도 정교한 방식으로 당신의 생명줄은 이제 우리의 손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무언으로 선포했습니다. 301 병원의 굳게 닫힌 문 안에서 벌어지는 이 기괴한 풍경은 한 시대의 종말이 어떻게 내부로부터 시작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자금성의 붉은 담장 안에서 벌어지는 이 은밀한 권력의 이동은 결코 그 안에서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예로부터 동양의 지혜는 조정이 평안하지 않으면 대지에 반드시 기이한 현상이 일어난다고 가르쳐왔습니다. 북경의 병상에서 권력이 잠시 멈춘 그 순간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내몽골의 바오터우에서는 세상을 뒤흔드는 거대한 굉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1월 18일 오후 3시 무렵 650입방미터 규모의 거대한 압력 탱크가 폭발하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하늘로 솟구친 거대한 흰색 버섯구름은 마치 전술 핵무기가 터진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강력했습니다. 현지 주민들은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공포에 떨었지만 이 폭발이 진정으로 겨냥한 곳은 따로 있었습니다. 풍수지리상 북방의 수호 방패라 불리는 바오터우에서 발생한 이 사고는 왕조의 기운이 다했음을 알리는 상징적인 징조로 해석되기 충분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폭발 사고 이면에 숨겨진 정치적 함해입니다. 현재 바오터우의 시정을 책임지고 있는 인물은 과거 태자로 불리던 후춘화의 핵심 심복으로 알려진 맹경위입니다. 지도자가 자신의 수지인 종샤오쥔과 엠보화를 잃고 의심에 빠져 있는 시점에 공교롭게도 반대파의 근거지에서 이토록 큰 사고가 터진 것입니다. 다혈질적인 통치자의 눈에 이것은 단순한 기계 결함이 아닌 정적들이 벌이는 의도적인 방화이자 권위 흔들기로 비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비록 당국은 서둘러 구조활동을 생중계하며 투명성을 강조했지만 그 이면에는 정치적 숙청을 피하려는 관료들의 처절한 자구책이 숨어 있었습니다. 해외를 통해 유출된 실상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이번 사고는 노후화된 설비 때문이 아니라 막다른 골목에 내몰린 한 노동자의 절망적인 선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장기간 임금 체불과 가혹한 처우에 시달리던 노동자가 모든 안전장치를 수동으로 차단하며 스스로 폭탄이 된 것입니다. 이는 과거 역사의 수레바퀴가 멈추던 순간마다 등장했던 민초들의 분노와 닮아 있습니다. 2026년 중국 사회의 가장 잔인한 자화상이자 권력층이 가장 두려워하는 각본이 현실로 나타난 셈입니다. 병실에 갇힌 권력자와 대지 위에서 폭발한 민심은 지금 이 순간에도 서로를 거칠게 밀어내며 거대한 변곡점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바오터우의 거대한 폭발음이 채 가시기도 전에 중남해의 권력 구조는 기괴한 비대칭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통상적으로 국가적인 대형 안전사고가 발생하면 국무원 총리인 리창이 전면에 나서 상황을 지휘하는 것이 관례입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에서 공식 발표된 문구는 지극히 이례적이었습니다. 총리의 이름 대신 체기 동지의 지시 정신을 신속하게 관철하라는 표현이 전면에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현재 북경의 권력 중심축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단서입니다. 지도자가 병상에 누워 움직일 수 없는 사이 사실상 생사여탈권과 금위군을 손에 쥐고 대국을 조종하는 인물이 누구인지가 명확해진 셈입니다. 총리는 건재함에도 불구하고 감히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그저 관망할 뿐이며 빈 용상 곁에서 그림자처럼 존재하던 이들이 실질적인 황권을 대행하는 동창 정치의 시대가 다시 도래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권력의 진공 상태를 틈타 관영 언론인 인민일보에서도 심상치 않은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1월 19일자 신문 일면 헤드라인에는 고원지대의 청춘 노래라는 제목으로 섬서사범대학교 학생들의 서장 지원 활동을 대대적으로 찬양하는 기사가 실렸습니다. 언뜻 평범해 보이는 이 기사는 중국 정치를 깊이 이해하는 이들에게는 커다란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서장 지원의 상징이자 그곳에서 10년 넘게 뿌리를 내리고 성장했던 과거의 인물, 바로 폐태자 후춘화를 연상시키기 때문입니다. 더욱 아이러니한 점은 지도자의 친누나인 재교교의 모교까지 나서서 후춘화의 발자취를 따라갈 것을 호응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당내 원로들과 기존의 질서에 지친 세력들이 지도자의 병세를 틈타 후춘화의 복귀를 위한 여론의 토대를 마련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침몰하는 배에서 뛰어내리듯 관료들은 이제 새로운 권력의 향방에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정치적 혼란이 가중되는 가운데 경제적 실상은 더욱 처참하게 일그러지고 있습니다. 붕괴하는 경제 지표를 가리기 위해 당국은 수석 디지털관이라는 생소한 직책을 신설했습니다. 하지만 내부 정보에 따르면 이들의 임무는 데이터를 통계내는 것이 아니라 구간 시스템의 배경을 바탕으로 데이터를 통제하고 관리하는 것입니다. 서민들은 살인적인 고물가와 실업, 그리고 임금 삭감으로 고통받고 있음에도 공식적인 GDP 성장률이 5%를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경제 수치는 국가의 성적표가 아니라 엄격히 관리되어야 할 정치 정보가 되었습니다. 진실한 데이터를 발설하는 것은 국가 기밀 누설과 동일시되며 2020년의 시작은 이토록 황당한 연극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지상에서의 비명이 계속되는 동안 하늘에서도 몰락의 징조는 이어졌습니다.
1월 17일 중국의 항공우주 분야는 유례없는 검은 주말을 맞이했습니다. 금메달 로켓이라 불리던 장정 3호의 3단 로켓이 실패한 데 이어 불과 12시간도 지나지 않아 곡신성 2호 역시 발사 직후 거대한 불꽃놀이로 변하며 추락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미국의 반도체 제재를 원인으로 꼽지만 실상은 훨씬 더 근본적인 곳이 썩어 있었습니다. 우주항공에 사용되는 기술은 이미 안정화된 9세대 공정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참사가 반복되는 것은 로켓의 두뇌인 칩이 고장나서가 아니라 군대와 군수 시스템의 심장이 검게 타버렸기 때문입니다. 기술력을 갖춘 전문가들은 숙청의 칼날 아래 사라지거나 공포에 질려 입을 닫았고 그 자리는 충성심만을 앞세운 아첨꾼들로 채워졌습니다. 군수품의 강철은 저급품으로 대체되고 예산은 층층이 횡령되는 구조 속에서 로켓의 나사 하나하나가 이미 반동의 씨앗이 된 셈입니다. 밤하늘을 수놓은 로켓의 잔해는 단순히 기술적 실패가 아니라 부패로 점철된 체제의 골재가 무너져 내리는 재와 같습니다. 지상에서는 공장이 폭발하고 하늘에서는 로켓이 떨어지는 이 형국은 한 시대가 그 수명을 다했음을 보여주는 가장 선명한 기록입니다. 로켓의 파편이 남긴 불꽃은 바오터우에서 피어오른 버섯구름과 교차하며 301 병원의 굳게 닫힌 문과 주인을 잃은 빈 용상을 비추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격한 이 모든 기이한 현상들과 귀를 찢는 굉음들은 단순히 우연히 겹친 사고가 아닙니다. 그것은 낡은 시대가 무너져 내리며 보내는 마지막 신호이자 새로운 변화를 알리는 카운트다운입니다. 철저한 통제와 거짓으로 쌓아올린 성벽은 진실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도처에서 균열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상에서 일어난 민초의 절망적인 외침과 하늘에서 떨어진 기술적 몰락의 잔해들은 체제의 뿌리가 얼마나 깊이 썩어 있는지를 웅변하고 있습니다. 거짓이 일상이 되고 진실이 장막 뒤에 숨겨진 이 혼란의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합니까? 역사는 늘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반드시 새벽이 온다는 사실을 증명해 왔습니다. 지금의 무거운 침묵과 긴장감은 거대한 폭풍이 지나가기 전에 고요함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짚어본 이 붉은 담장 안팎의 비극적인 단면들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옵니까? 시대의 거대한 수레바퀴가 방향을 틀 때 우리는 그 변화의 목격자이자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동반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모든 일련의 사건들이 중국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소중한 견해를 자유롭게 나누어 주십시오. 우리는 인간의 존엄이 존중받고 진실이 더 이상 탄압받지 않는 평화로운 세상을 꿈꿉니다. 긴 밤을 지키며 새벽을 기다리는 파수꾼의 마음으로 진실의 등불을 밝히는 이 여정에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둠은 결코 빛을 이길 수 없으며 머지않아 울려 퍼질 변화의 첫 소리가 모든 부조리를 씻어낼 날이 올 것입니다. 다가오는 새로운 아침을 기쁜 마음으로 함께 맞이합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